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은 음, 전에 메론빵, 아 그거보다 전에 메론빵 제가 크리스마스 날 벌벌 떨면서 먹었잖아요. 이제 그거를 먹고 나서 별, 사실 별 맛을 못 느꼈는데 또 주변에서 이렇게 한 개씩 돌렸더니만 너무 맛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대구에 갔는데 그거 좀 사오라는 거예요. 또 그, 그 드신 분들이 제 어머니를 비롯해서. 그래서 샀는데 거기 보니까 이제 메론빵의 역사하고 이런 게 있길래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심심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서. 어, 초네? 아, 냄새 좋다. 자, 초를 좀 켜고 메론빵을, 자, 마이크를 여기다 꽂고, 아, 삼 일 동안 날씨가 엄청 지금 추워서 거의 이제 정말 필요한 외출만 하고 정말 필요한 외출만 하고 나갈 생각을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상하게 나갔다 들어오니까 집에서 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무슨 냄새인지 대강 그건 가요. 우리 윗집에, 윗집이 여기 음식점을 하시더라고요. 식당 한다고. 근데 반찬 만드는 그런 냄새가 좀 나요. 뭐 마늘 냄새 이런 거. 그래서 이걸 수시로 좀 켜놓고 있습니다. 향초를. 모르겠네. 자, 이거는 이디야에서 나오는 캡슐 커피예요. 우리 동네 마트에는 원래 작은 데라서 그 스타벅스하고 뭐야 돌체 그거 캡슐 안 팔았는데, 그래서 롯데마트 가야 되는데 어느 지난주에 가니까 이건 있더라고요. 이디야, 이디야 캡슐 커피. 그래서 샀는데 이건 작은 거예요. 큰 건 아니고. 이거를 그래서 우리 집에 있는 기계로는 큰 캡슐만 들어가는 기계라서 이 가루를 여기 있는 이거를 뜯어서 가루를 여기다 담았거든요.
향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디야인데, 아, 너무 좋아요, 향. 그 진한 그 인도네, 인도네시아가 아니고 아프리카, 이디오피아 이런 쪽 진짜 시큼하고 진한 그런 거. 자, 역사를 한번, 메론빵이, 자, 여기 메론빵이 있어요. 메론빵이 나는 메론맛 나는 빵인 줄 알고 너무 기대했었거든요. 메론 맛이, 메로나 이런 거 보면 여름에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 메로나. 근데 이게 어제 이제 깨달았어요. 내가 그때 크리스마스 날 메론빵 사가지고 그 기대했던 맛이 아니라서 되게 당황했는데, 어, 이게 메론 맛이 하나도 안 나네. 그냥 소보루빵 이렇네 했는데, 아, 여기에 따르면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옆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설명은 제가 이거 화면을 따로 띄우고 한번 읽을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메론빵은 백 년 이상 일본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온 대표적인 일본 국민빵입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것이 그 특징인 메론빵은 그 모양이 메론처럼 생겨서 메론빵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전화번호 공오삼 구오일 이이일칠. 자, 이제 깨달았어요. 메론맛 나는 빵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대단한 옛날 스펀지에나 나올 법한 이런, 이런 사실, 충격적인 사실. 뜯으면 다 먹고 하나 남았는데요. 이게 메론처럼 생겼는 게 맞나요? 메론처럼 생긴 게 맞나요? 메론처럼 생긴 게 맞나요? 파인애플 아닌가요? 파인애플? 어쨌든 원조 메론빵은 이렇게 생겼다고 되어 있어요. 원조 메론빵. 이게 일본의 국민 메론빵, 국민빵 메론빵의 원조의 원형이 그대로 보존된 게 이겁니다. 자, 물을 더 넣고 커피에. 아, 바로 이 냄새야. 잘라서, 메론빵을 잘라서 일본의 국민빵 메론빵을 지금 절단하고 있습니다. 조심조심. 이 절단면을 최대한 곱게 해갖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절단면도 별건 없네. 자, 아주 대중, 대중적인 국민 영향, 국민 그거 인기 간식인 것 같아요. 국민 간식.
자, 메론빵은 일본 드라마에서 많이 봤어요. 특히 그 고교교사 옛날에 완전 빅히트 친 드라마, 이십 년 전 드라마인가? 거기 보면 이제 그 학교 쌤, 과학쌤이랑 학생이랑 이제 과학실에서 데이트하는데 이제 메론빵이 등장하거든요. 촉촉한 단맛. 확실히 안에는 촉촉해요. 약간 슈크림 맛. 아, 이게 슈크림 메론빵인가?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인절미 메론빵도 있고요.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춥고 피곤할 때, 춥고 피곤할 때 이제 따뜻한 물에 샤워하고 이거 뭐, 어, 커피랑 피로 회복. 맛은 너무 특이한 맛은 아니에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너무 뭐 이게 일본의 국민 그거라고 해서 너무 독특하고 그런 맛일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그만큼 대중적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도 많이, 한국 사람들한테도 많이 익숙할 수 있는 맛이라서 약간 소보로빵과 슈크림빵이 합쳐진 느낌. 이 오후에는, 피곤한 오후에는 단 거를 먹어줘야 또 정신이 들잖아요. 오늘은 뭐 크게 할 일은 없지만 연말정산 있잖아요. 연말정산 꼼꼼하게 잘 챙겨서 일 년 동안 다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음, 영혼을 갈아 넣어가면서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꼭 연말정산에서 최대, 최대의 부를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꼼꼼히 해가지고. 저도 다음 주 연말정산이라서 지금. 아, 그리고 우리 저희 멤버이신 그 시에라 완, 미스터 시에라 완께서 오늘 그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애리조나. 완전히 가신 건 아니고 휴가차. 삼 년 만에 코로나 때문에 고향이 그리워도 막, 막 훌쩍훌쩍 그렇게 막 고향이 그리워서 울던 그분이 이제 드디어 애리조나로 가셨어요.
큰 가방 두 개랑 그 백팩 해가지고 지금쯤 아마 공항으로 가는 전철을 타셨을 거예요. 공항으로 가는 전철을 타, 동서울에서, 동서울인가 서울역인가 거기서 공항으로 가는 걸 타셨을 거예요, 지금. 부디, 부디 그 엄마 할머니가 해주는 진짜 토속적인 음식 많이 먹고 기운 차려가지고 오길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는데, 그동안 죄송한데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인 것 같네요. 완쌤한테, 완티처한테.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하다고 사과드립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인 거. 근데 그 사람 술을 너무 써, 세가지고 저도 본능, 저절로 자꾸 먹이게 되더라고. 술이 너무 세니까. 아, 메론빵을 벌써 반이나 해치웠고요. 음. 자, 오후에는 원래 이런 오후에는 친한 친구나 이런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차 마시고 쿠키 먹고 수다 떨고 이래야지 그게 어떤 즐거운 인생인데, 풍요로운 인생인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비디오 카메라를 보면서 빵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커피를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제. 이디야 캡슐 커피. 음, 음, 음. 음. 확실히 처음에 딱 씹을 때는 겉이 바삭바삭하고 딱 뚫고 들어갔을 때는 촉촉하고 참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듯한 이 맛, 절묘한 이 조화, 조화스러운 맛. 하여튼 이거는 문제가 부스러기가 너무 많이 떨어져. 그때도 그랬는데 크리스마스 날 벤치 앉아서 그 추운 아침에 먹을 때도 부스러기가 너무 많이 떨어지지만, 아, 향기 좋다. 아, 이디야 캡슐 커피. 아, 할 말을 잊게 만드는 이 이디야 캡슐 커피의 맛. 음, 음. 오늘 커피 두 잔째인데 그래도 양호하네. 거의 오후 네 시 다 됐는데 두 잔째면은 저로서는 정말 선방한 겁, 양호한 겁니다. 그만큼 바빴던 거지 뭐. 오늘까지는 좀 바빴고, 내일 오전까지도 할 일이 있고, 내일 오전에 줌으로 무슨 회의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대로 잘 해야 되니까, 실수하면 안 되니까, 어, 회의를 해야 되고, 그 다음부터는 좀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 여유가 생기면 한 지금 삼, 사 일 동안을 추위도 춥고 뭐 일도 좀 바빠갖고 아무데도 못 갔는데, 어디 이제 좋은 경치 좋은 데로 산책을 가가지고 이걸 한번 찍어 보려고요. 이제 그때 여유가 생기니까. 지금 제 상태는 아마 비디오 촬영 중독 상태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걸 비디오 촬영을 뭔가를 하지, 해가지고 편집하는 이런 걸 작업을 하지 않고 있으면, 그걸 손으로 막 쪼물락쪼물락 하지 않고 있으면은 되게 이게 뭔가 허전하고 공허한 마음이 그런 드는, 드는 게, 그래서 지금 이것도 아, 누워서 쉴까 하다가 이제 들어와 가지고 일 마치고 들어와서 샤워하고 쉴까 하다가 아, 너무 허전한 거예요, 기분이. 그래서 아, 지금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요 주변에 경치 좋은데 아니면 좀 제가 좋아하는 역사적인 어떤 그런데, 예, 유적지 같은데 경치 좋은데 가서 비디오를 한번 찍어 보려고요. 근데 이 근처에는 거의 다 가본 것 같은데 이제. 하여튼, 음, 하여튼 사람 지금 코로나라서 누구 사람들 만나기는 좀 그러니까, 예. 한두 명은 만날 수 있을지 몰라도 또 갑자기 또 대뜸 미리 말 안 하고 사람들 만나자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미리 그래 최소한 며칠 전에는 이야기를 해놓고 이제 연락을 해야지, 갑자기 해갖고 만나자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 성격이 또 그렇게 잘 못하는 성격이라서.
자, 이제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분 전환도 됐고, 응, 기분 전환도 됐고, 아, 왠지 막 추위에 떨면서 뭐 또 조급했던 마음, 뭐가 해야 되는 일이 안 될 것 같은 불안한 마음, 실수할 것 같은 불안감, 만성 어떤 이런 불안감에 시달리는 게 누구나 공감을 어느 정도 하실 것 같은데, 음, 마음이 이제 커피를 마시고 있으니까 안정이 좀 되고, 또 따뜻한 이런 따뜻한 이렇게, 어, 초를 켜서 향 냄새, 초의 향기를 맡으면서 따뜻한 집안에서 이렇게 그 메론빵이랑 너무 맛있는 이 향, 이 커피를 먹으니까 이제 많이 기분 전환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오후에는 이 여세를 몰아서 또 뭐 여러 가지, 음, 책을 읽는다든지 좀 신문을 보고 뭐 유튜브를 보면서 또 내가 원하는 정보 수집, 음, 그런 걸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자주 또 줄기차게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